자, limit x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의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처음이니까 한번 식을 다시 적어보자. 그러면 여기가 h 됐습니까? 자, 그리고 나서 우선 소문자 fx를 여기 안에 있는 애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. 실제로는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 안 해도 되는데 지금은 얘의 결론을 우리가 잘 모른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얘를 적분한 것을 우리가 large fx라고 두자. 그러면 여기가 지금 small fx이기 때문에 얘를 적분하게 되면 large fx가 되고 그 다음 얘 대입하고 얘 대입해서 빼야 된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바로 적읍시다. 그러면 이 식은 우리가 배웠던 식 large f prime 1인데 여기에 플러스 1 빼기 빼기 1 얘를 계산한 값을 여기에 적어주면 된다. 그래서 1 빼기 빼기 1, 2 됐습니까? 그래서 얘는 다시 미분을 하게 되면 소문자로 바뀌게 됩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여기에 2를 대입하면 2를 곱하면 우선 1부터 대입하자. 1 대입하면 이 값이 2가 되고 그 다음 2를 곱하면 답은 4가 됩니다. 그래서 조금 길게 풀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얘는 이 결론을 조금 외우려고 노력을 한번 해봐. 우선은 얘는 small 뭐가 된다? F1이 나오게 된다. 이렇게 되면 여기 1 때문에 맞지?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1 빼기 빼기 돼서 2가 앞에 나올 겁니다. 됐어. 그래서 이 틀을 조금 알아두세요. 그냥 외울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냥 약간 좀 익숙해지라는 겁니다. 이 형태를.